KBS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 여든네 번째 이야기. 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이현주입니다. 승민이는 오늘도 태극마크를 달고 자전거로 바람을 가르며 결승선을 향하는 꿈을 꿉니다. 몇 달 전만 해도 그저 꿈만은 아니었는데 사고는 한순간이었습니다. 대회에 나갔다 하면 메달을 휩쓸던 사이클 선수 승민이는 지난 팔월 뇌와 얼굴을 크게 다쳤고 몸의 근육도 마비돼 버렸습니다.
팔 일 동안은 거의 의식이 없었어요. 자전거 타면서 여러 번을 굴렀거든요. 머리에 충격을 가하면서 이제 호흡도 곤란하고 막 경기 같은 것도 일으키고 아무튼 상태가 되게 막 심각했었어요.
국가대표라는 꿈을 포기할 수 없기에 재활치료에 매진하고 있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아서 승민이는 자꾸만 불안해집니다. 하지만 그럴 때마다 아빠 없이 홀로 고생하는 엄마를 생각하며 꼭 다시 일어서리라 다짐합니다.
이제 아이 다치면서 전에 하던 일도 지금 중단된 상황이고 이제 앞으로도 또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것도 되게 깜깜하고 아무튼 많이 힘드네요. 더 재활 열심히 하고 치료 더 잘 받아서 꼭 더 좋은 선수 될 거라고 그냥 그렇게 희망만 주고 있어요.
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이 희망의 빛이 됩니다. 에이아르에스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 한 통화 삼천 원으로 희망을 선물해 주세요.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서 KBS 라디오와 친구를 맺으시면 희망의 메시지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. KBS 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. 이 캠페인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에이아르에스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 한 통화 삼천 원입니다.